네, 안녕하세요. 여기 부천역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아파트를 찾아왔는데요. 일단 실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약간 길게 전식이 꾸며져 있고요. 일괄 소등 스위치 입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으로 두 칸짜리 신발장이 있는데 지금 간소하게 돼 있습니다. 신발장도. 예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예, 여기 지금 다 쳐져 있어요. 나중에 여기다가 팬트리로 하나 하게끔 지금 가, 가벽을 쳐져 있는데요. 나중에 중문 떨어지면은 뚫어 주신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중문 지금 아직 이제 막 시작한 현장이라서 네, 중문 설치가 돼 있고요. 그래서 쭉 들어오시면은 아, 거실이 엄청 길어요. 이렇게 보면은 작아 보일 수가 있는데 지금 가로 폭도 삼 미터 정도 나오는 폭이고요. 지금 여기가 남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해도 잘 들어오고 아직 시스템 에어컨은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고요. 바닥 같은 경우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아트로는 지금 폴리싱 타일, 벽면 타일로 붙여놨는데 지금 엄청 큰 걸로 붙어 있어요. 그냥 넓다 보니까 좀 되게 넓어 보이죠. 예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실크 벽지가, 실크 벽지로 해놨고, 지금 소파가 육 인짜리가 소파가 나와 있어요. 지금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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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인짜리 소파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옆에 보시면은 공간이 엄청 크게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공간은 안마기계, 안마 의자 놓으면은 딱 맞는 자리 같아요. 지금 이쪽 폭만 해도 거의 한 육 미터, 육 미터, 칠 미터 폭, 칠 미터 가까이 폭이 나와요. 그러니 이게 소파를 육 인짜리 놓고도 이만한 공간이 또 나오기 때문에 공간 활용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위에도 지금 우물형 천장으로 지금 시공이 돼 있고요. 가운데는 엘이디 조명 큰 걸로 하나 시공해 놨습니다.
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주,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제 분리형으로 지금 공사를 해놨어요. 거실은 그쪽이고 여기 주방이 좀 안쪽 살짝 들어왔는데, 주방 창 같은 경우도 지금 큰 걸로 자그마한 게 아니에요. 이 정도 좀 널널한 크기의 창을 시공해 놨고요. 디귿자 주방으로 지금 돼 있는데요. 안쪽에 지금 많은 수납 공간이 많이 있어요, 지금. 네. 여기 보시면 인덕션 상부 설치가 돼 있고요. 싱크대도 넓죠? 넓은 걸로 해가지고 고급 수전으로 해서 시공을 해놨습니다. 지금 상 하부장으로 보시면은 지금 그냥 눈으로 보시는 것처럼 공간은 여유가 있어요. 여-, 여유가 돼 있고요. 냉장고 자리도 대용량 양문형 냉장고 두 대짜리가 지금 딱 나와 있는데요. 냉장고 자리 두 대나 돼 있어요, 지금. 요즘에 이거 많이 보시죠? 이거 안 열리네? 어, 여기도 지금 수납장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, 지금 안 열리, <laughs> 안 열리네요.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나와 있죠. 아일랜드 식탁도 지금 주방하고 동선을 똑같이 해놔가지고 높낮이를 똑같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러면 저쪽으로 가시죠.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들어오실 때, 입구에서 들어오실 때 보시면 첫 번째 방문. 예, 작은 방인데, 어, 이렇게 침대에, 싱글 침대에 놓고도 지금 공간이 지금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요. 일 미터가 넘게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책상 놓으셔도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. 책상 놓으시고, 침대 놓으시고, 좀 공간이 여유가 있죠. 작은 방 치고. 예. 이, 여기가 지금 이 집의 하이라이트 같아요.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, 보일러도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엄청 커요. 보시면 창, 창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여기 에어컨, 어, 이쪽도 공기창이 나와 있네요. 네. 크죠? 여기다가 웬만한 짐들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창고 겸 뭐 다용도실 조그맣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. 안방인데 거의 폭으로는 열세 자 정도 나오는 폭이고요. 이쪽 길이로는 지금 열한 자, 열한 자에서 열두 자 가까이 나오는 길입니다. 이 안방이 상당히 커요. 붙박이장을 이 정도 설치하시면은 이 정도 나오거든요. 딱 이 정도 나오는데 이거 하고도 침대 놓고 하면은 공간은 여유, 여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에어컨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지금 설치하게끔 지금 다 뚫어놨고요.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다른 데에 비해서 상당히 커요. 해바라기 시설 다 돼 있고요. 이 코너 선반이나 이쪽 고급, 고급 수전으로 해가지고 많이 설치가 돼 있어요. 잘. 바닥도 미끄럼 타일 방지 시공돼 있고요. 어, 젠다이 선반 설치를 해놨고요. 지금 여기도 보면은 서랍장이 상당히 큰 걸로 전신, 전신 거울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 문을 여시면은 또 여기 콘센트 드라이하고 하게끔 콘센트가 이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저, 저는 이 안에 설치가 되는 것도 처음 봤어요. 보통 옆에 나와 있는데, 예, 지금 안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콘센트가. 또 여기도 있어요. 옆에도. 예, 콘센트 옆에도 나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휴지걸이도 매립형으로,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안쪽으로. 예. 그냥 물 튀고 하기 좀 걱정을 드려도 되죠. 휴지 물 묻을 일도 없고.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, 메인 욕실에 욕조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즘에 욕조 있는 집이 별로 없죠. 네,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폭이 거의 일 미터 나오기 때문에 욕조가 가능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랍장이 큰 걸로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지금 콘센트가 이 안쪽에 매립으로 지금 집어넣어 놨어요. 안방 욕실이나 여기 욕실이나 거의 크기는 여기가 조금 더 큰데 대체적으로 큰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세 번째 방. 세 번째 방도 상당히 넓어요. 처음 첫 번째 본집, 본방, 그 작은 방인데 그 작은 방하고 거의 사이즈가 동일하게 나왔어요. 근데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옆에 발코니가 하나가 설치가 돼 있어요. 넓어요. 넓고 좀 쓸만한 테라, 발코니 같아요. 이 옆쪽으로 보시면은 세탁기 놓게끔 수도꼭지하고 콘센트하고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방하고 주방, 거실 다 이제 강화로 시공이 돼 있고요. 여기가 좋은 점이 초역세권, 부천역이 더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게 오피스텔이 아니라 아파트예요. 지금 이제 막 가오픈 중인데 이 하나만 꾸며놨기 때문에 아직 위, 위에 층으로 해가지고 다 남아 있거든요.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